MIJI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부터 밝히고 시작을 할게요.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오페어란 제도를 알리기 위해서예요. 되게 소개 영상이나 이런 것도 없이 대뜸 본론부터 말하는 것 같아서 저도 조금 민망하긴 한데 음, 이렇게 됐네요. <laughs> 네. 어, 제가 방금 오페어란 제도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 오페어란 과연 무엇이냐? 어, 제가 감히 어떻게 예상을 해보자면 오페어 제도를 아시는 분들보다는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먼저 뜻부터 밝히고 가자면 오페어란 프랑스어로 동등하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외국 현지 가정에 가서 그 집의 아이 혹은 아이들을 돌보면서, 이게 포인트예요. 아이들을 돌보면서 그 대가로 숙식을 제공받고 약간의 용돈 혹은 월급을 제공받는 형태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돌보지 않는 개인 시간 동안에는 뭐 어학원에 가서 어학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다닐 수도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 오페어란 제도를 처음 들었을 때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홈스테이 제도랑 워킹홀리데이 제도를 조금 합쳐놓은 형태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현지 가정에서 머문다는 점은 홈스테이와 비슷하고, 일을 하면서 물론 그 일이 아이를 돌보는 일로 한정이 되긴 하지만 월급을 받는 면은 워킹홀리데이 제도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오페어 제도를 진행하고 있는 국가가 굉장히 많아요. 미국, 뭐 캐나다, 스페인도 있었고, 그다음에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뭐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프랑스 했죠, 이탈리아 했죠, 아일랜드, 일본도 있었고, 네, 듣기만 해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나라가 굉장히 다양한 만큼 그 나라마다 가지고 있는 제도도 다른데, 저 같은 경우는 독일로 오페어를 가게 되었거든요. 지금부터 하는 모든 설명의 기준은 독일이 될 겁니다. 근데 사실 큰 틀은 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독일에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들어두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데 오페어 비자만 단독으로 놓고 설명을 하기에는 조금 이해가 어려울 것 같아서 비교적 많이 알려진 제도인 워킹홀리데이 비자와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독일 같은 경우는 오페어 비자랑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달라요. 아예 다른 비자예요. 그래서 만약에 독일로 오페어를 가지고 싶으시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아닌 오페어 비자를 따로 발급을 받아야 합니다. 어, 오페어 비자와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두 외국에서 일정 기간 머무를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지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페어 비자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하는 일, 직업이 달라요. 오페어 비자는 내가 그 집에 현지 가정의 아이를 돌보는 대가로 숙식을 제공받고 월급을 제공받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하는 일이 아이를 돌보는 일로 한정이 되어 있어요. 반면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내가 이제 현지에 가서 원하는 직종에 이력서를 넣고 뭐 합격이 되면은 취직을 하는 그런 형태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어, 그렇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어, 근데 저는 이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워킹홀리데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현지에 가서 직업을 찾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오페어 비자 같은 경우는 이미 내가 한국에서 현지 가정과 계약을 맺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현지에 도착을 했을 때 어느 정도 고정적인 시간표가 존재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는 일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심적으로 뭔가 더 적응 기간이 더 길다고 느껴질 것 같았어요. 그리고 독일의 경우는 오페어가 주 삼십 시간 동안 근무를 할 수 있어요. 최대 삼십 시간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그래서 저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보다 개인 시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비자 받기가 더 수월합니다. 어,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대부분은 한국에서 먼저 비자를 발급을 받고 출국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페어 비자 같은 경우는 현지에서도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비자로 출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발급받을 경우에 필요한 서류가 몇몇 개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게 재정증명서가 있어요. 어, 내 계좌에 아마 이천 유로, 대충 치자면 이백만 원 이상이 있다는 걸 재정증명서로 보여줘야 해요. 왜냐면 내가 가서 집세를 밀리지 않고 꼬박꼬박 낼 수 있다는 걸 증명을 해야 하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험이 있습니다. 워킹홀리데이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보험을 들고 비자를 신청해야 해요. 그런데 오페어 비자 같은 경우는 현지 가정이 저에게 보험을 들어주기 때문에 제가 보험료를 낼 필요도 없고 제가 보험을 신청할 필요도 없어요. 현지 가정에서 다 해주기 때문에. 물론 오페어 비자는 재정증명서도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사실 오페어 비자는 제가 느끼기에는 출국 전에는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진짜로. 그리고 세 번째, 무엇보다 오페어는 집을 먼저 구하고 현지로 가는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어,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갈 경우 가장 어려운 게 현지에서 집 구하기로 알고 있거든요. 워킹홀리데이랑 오페어 비자 대부분 학생으로 간다는 걸 전제로 깔고 가겠죠. 그렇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언어가 서툴고 두 번째로는 안정적인 수입이 없어요. 언어도 서툴고 안정적인 수입도 없는 사람에게 집을 쉽게 내어줄 사람은 별로 없겠죠. 그런데 오페어 같은 경우는 내가 현지 가정에 머무는 조건으로, 숙식을 제공받는 조건으로 아이를 돌보는 것이기 때문에 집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저는 사실 이 점을 가장 크게 봤어요. 네 번째, 휴가가 보장이 됩니다. 어, 오페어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계약을 하면은 그중 일 개월은 유급 휴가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계약을 맺을 때 일주일에 오 일 동안 근무를 하기로 계약을 맺었고 토요일, 일요일은 휴일로 네, 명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저는 개인 시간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하면은 네, 주변 국가도 여행을 할 수가 있고요. 뭐 물론 계획을 잘 세워야 하지만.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느끼는 장점인데요. 월급 격차가 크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독일의 경우 워킹홀리데이로 갈 경우 최대 월급이 사백육십 유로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페어 같은 경우는 최소 이백팔십 유로거든요. 백팔십 유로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 백팔십 유로에서 뭐 집세 빠지고 보험료 빠지고 식비 빠지고 교통비, 뭐, 뭐 통신비 이런 거 다 합치면은 저는 재정적인 면에서는 오페어 비자가 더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아, 그리고 어학원비. 어학원비 같은 경우 제가 만약에 현지에서 어학원을 다니게 되면은 그 가정이, 계약을 맺은 가정이 제 월급과는 별개로 저에게 월마다 오십 유로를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약간, 어, 주의해야 할 점? 음, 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아이를 돌보는 <laughs> 것이겠죠. 뭐 저보다는 다른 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를 돌보는 게 얼마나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지, 내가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그래서 저는 사실 어, 뭐랄까, 그 책임감을 질 수 있다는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워킹 홀리데이 비자로 외국 가고 싶은 마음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있었거든요. 그 와중에 오페어 비자 얘기를 들었을 때도 그냥 넘기고, 아, 나는 오페어 비자 말고 워킹 홀리데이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오페어 비자가 아이를 돌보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알바몬이나 알바천국처럼 오페어 버전의 알바몬과 알바천국이 있거든요. 오페어 월드라고. 제가 그 사이트에 제 자기소개서를 올리기까지 거진 한 삼 개월은 고민을 했어요. 어, 정말로. 그 가정과 계약을 맺는 것도 아니고 단지 자기소개서를 올리는 것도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고민을 하고 올렸어요. 네, 그만큼 아이를 돌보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제가 어떤 일이 있어도 아이를 최우선으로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나서야 저는 네, 자기소개서를 올릴 용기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드디어. 뭐 숙식 제공에 보험도 들어주고 교육 지원에 월급도 주는 이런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만큼 중요한 일이니까, 책임감을 필요로 하는 일이니까. 오페어 월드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다음 영상은 아마 오페어 월드에서 가정을 구하는 과정이 될 것 같아요. 음. 뭐 오페어를 가는 거는 유학원을 통해서 가정이 매치가 될 수도 있고요. 물론 돈을 내야겠죠, 유학원에. 아니면 저처럼 오페어월드에서 직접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발품을 판다고 하죠. 저는 오페어월드에서 구했고요. 그래서 돈이 영 원 들었습니다. 공짜. 어, 오페어는 특히 독일 오페어 같은 경우는 경험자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뭐 글쎄요, 제가 독일 오페어를 후기를 <laughs> 찾아보면은 열이면 한 다섯 정도? <laughs> 솔직히 한 열이면 일곱? 열이면 열 다 비추였어요. 오페어 왜 가느냐, 오페어 가지 말라. 오페어는 그냥 뭐랄까 노동력이 싼 식모 혹은 가정부지 말만 오페어다, 가지 마라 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음, 봤죠? 인터넷에서. 들은 게 아니라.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그거야말로 해보기 전까지는 정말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정말 제도 자체만 봤을 때는 장점이 정말 많은 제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보시면서 이 오페어가 정말 득이 되는 제도인지 실이 되는 제도인지 잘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채널을 만든 궁극적인 이유는 그거예요. 사실 뭐 독일을 간다고 딱히 영상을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오페어를 가게 된 걸 알게 된 주변 몇몇 사람이 카메라도 있겠다, 유튜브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권유를 좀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뭐 좋은 거는 많이 알면 알수록 좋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알면 알수록 좋으니까. 어, 사실 저도 오페어를 가게 되었지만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태거든요. 갑자기 막 계약이 파기가 될 수도 있고 네, 막 공항에 나갔는데 저를 막 마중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저는 막 연고도 없고 뭣도 없는 <laughs> 상황에서 진짜 노숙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딱 가게 됐는데 진짜 정말 적성에 안 맞아서 그만둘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그 가족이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서 제가 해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오페어 제가 계약 해지도 가능하고 그쪽이 저를 해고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되게 머릿속에 오만 가지 <laughs> 상상이 다 들어요. 그래서 네, 뭐 오페어에 관심이 생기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오페어에 대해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리얼 오페어 체험 영상? <laughs> 그 정도? 뭐 사실 영상을 지금 찍고 있긴 한데 이게 올라갈지도 모르겠고 진짜 약간 쫄보거든요. 용기가 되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올릴 용기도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 영상 올리게 된다면 제 나름대로 또 용기를 낸 거겠죠? 그리고 또 영상 올린다고 해서 누가 봐주실지 모르겠어요. 조회수가 일은 나올까요? 일은 나오죠. 왜냐면 제가 보니까 조회수가 이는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 분께라도 도움이 된다면 뭐 올린 보람이 있는 거죠. 저는 약간 피실험자가 된 기분으로 영상을 찍을 겁니다. <laughs> 근데 뭐 그렇다고 오페어 영상만 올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아직 출국까지는 시간이 꽤 남아있고 독일을 가서도 제 전부가 <laughs> 오페어는 아니기 때문에 어, 잡탕 채널? 네. 오페어 일상 영상을 가장한 잡탕 채널이 되겠네요. 영상 봐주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좀 천천히 말을 하고 싶었는데 상황이 되게 카메라 배터리도 없고 뭐 택배도 오고 오늘따라 너무 <laughs> 많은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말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아 진짜 영상 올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혹시나 관심이 생기셨다면, 계속해서 관심을 주시고 싶다면 채널 구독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걸로 빠르게 빠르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도 미지의 세계에 또 놀러와주세요. 안녕. 그 집의 아이 혹은 아이돌을 비교적 많이 과는 별개로 월 오십만, 오십만 원이래. <laughs> 네, 이런 걸 할 줄이야. 너무 옛날 건가?